국민 여러분, 국민 대통합 국민팀으로 모일 국민 여러분, 국민의힘 책임당원 가입 한동훈 대표님과 함께 어, 국민 총알로 국민의힘 접수해서 한동훈 대표님이 나라의 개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실 수 있도록 국민총알 책임당원 가입, 핸드폰 매장으로 달려가시는 방법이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. 그리고 근데 그 월 천 원이에요. 한 달에 천 원짜리 책임당원 가입, 핸드폰 매장으로 달려가시면 가장 쉽게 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어, 네이버에서 온라인 아니에요. 네이버 국민의힘 온라인 책임당원 가입 천 원으로 대한민국이 찌찌명의 독재국가가 된다 해도 한동훈 대표님이 국민과 함께 바꿔주실 겁니다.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국민의힘이 아무리 싫어도 국민의 팀을 만들기 위해서 국민의힘의 천 원짜리 책임당원 꼭 약속, 약속, 약속해서 꼭 한동훈 대표님의 총알이 될 수 있는 국민이 되도록 해요. 여러분 안녕.